안녕하세요. 공단기 영어과 이충권입니다. 드디어 개념 강좌가 다 마무리됐습니다. 항공비 시리즈, 문법, 구문, 독해가 다 마무리됐죠. 제가 이 개념 강좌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어떠한 문제도 이 항공비 시리즈 개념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은 그 개념 강좌를 강의 듣고 복습을 해 나가면서 이게 실제 시험에서 적용될까라는 궁금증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개념 강좌를 마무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이런 문제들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게 바로 기출 문제죠. 이미 기자 출제죠. 그러니까 이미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기출 문제라는 것이 사실 수천 문제가 넘잖아요. 그 수천 문제가 넘는 문제를 어떻게 다 풀겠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알 수도 없고, 그리고 정말 어, 이런 말을 하기는 그런데 자격이 없는 분이 책을 만들게 되면 진짜 아무 문제나 막 때려 붙여놓거든요. 그러면 수천 문제를 그냥 푸는 거예요. 무조건 많이 풀면 되는 줄 알고. 좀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이 문제를 많이 푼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적은 문제를 가지고 강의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지금 공단기의 합격 수기가 가장 많이 엄청나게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 한번 가서 확인해 보세요. 그게 바로 답입니다. 그러니까 삼백 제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걸 지금부터 제가 이, 이 기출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학생들이 이제 궁금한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받아서 거기에 답변하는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 책의 특징, 그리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기출문제는 무조건 많이 <laughs> 풀어야 되지 않나요? 다시 말합니다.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문제 많이 풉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최신 경향에 맞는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 최신 경향이란 말은 올해 나온 문, 경향과 그 다음에 나올 경향이 거의 일치하거든요. 문제만 살짝 바뀐다고요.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거 안 나와요. 근데 그런 문제를 많이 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숙달도가 떨어지겠죠. 그리고 실력이 분산되겠죠. 풀었는지 안 풀었는지도 잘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계속 문제만 푸는 거예요. 점수는 계속 안 나오고. 얼마나 답답할까요? 자, 그러면 이 삼백 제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모든 기출문제를 빅데이터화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기본입니다. 빅데이터화 해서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공통점 찾아야죠. 출제 경향 및 난이도를 고려해서 백제를 엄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출제 경향을 고려를 해야 된다고요. 십 년 전 거, 오 년 전 거, 삼 년 전 거, 이 년, 일 년 전 거를 싹 다 봐가지고 가장 최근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 다음에도 연결해서 만들어야 돼요, 책을. 그래야지 적은 문제를 풀고도 점수가 높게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풀이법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풀이법. 이 풀이법이 진짜 가르쳐주고 싶거든요. 문법도 그렇고 독해도 그렇고 다 안 읽어도 풀어내는 풀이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거 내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중복 개념을 최소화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좀 어려워하는 어, 빈칸 추론 문제도 있고 주어진 문장 위치 찾기, 순서 잡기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중에서 주어진 문장 위치 찾기가 위에 문장이 주어지고 이게 어디 들어갈 것인가 묻는 건데 이거 학생들 딱 보면 진짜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것도 방법이 딱 있어요. 만약에 대조 장치가 나와가지고 however라는 게 딱 나왔다 칩시다. 그러면 동작 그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요. 플러스로 가다가 마이너스로 가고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거를 주인공을 찾고 속성을 찾아서 딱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한두 문제만 풀면 유사 문제 다 풀어요. 그런데 계속 새로운 문제를 풀게 되면 그 문제를 푸는 방식 자체가 헷갈리기 때문에 훨씬 더 역효과가 나서 여러분은 이 중복 개념 최소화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나중에 공부를 하고 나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기출문제는 다 똑같지 않나요? 그동안에 진짜 똑같은 것만 봐서 그럴 건데 언뜻 이해는 갑니다. 기출문제니까 그걸 그대로 계속 붙여놓은 것만 봤으니까 어찌 보니까 다 똑같거든요. 해설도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거 갖다 놓은 거 똑같죠. 아휴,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절대 그렇지 않고요. 엄선된 문항만 진짜 엄격하게 선택한 거예요. 이 핵심 문항만 백 제를 딱 골라놓고요. 이것만 하면 절대 안 되죠. 거기에다가 여덟 가지 애드온 강의 노트. 이 강의 노트라는 게 애드온이라는 게 부가, 부가라는 뜻이죠. 강의 노트가 합격자들이 써놓은 것들을 이렇게 정돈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라서 나중에 책 소개할 때 보면 여러분 깜짝 놀랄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해야지 어, 제대로 기출문제를 봐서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그냥 풀면 진짜 천재, 오천재 참네. 절대 안 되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기출 삼백 제가 그러니까 책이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두 권씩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문제로 되어 있는 거고 하나는 이게 강의 노트입니다. 이것도 독해도 그렇고 문법편도 이 문법 백 제, 그 다음에 강의 노트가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됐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게 본책인데요. 자, 이게 다른 책하고 차이점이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이 지금 이 기출 문제잖아요. 이 기출 문제를 딱 놓고 여기에 지금 해설이 있죠. 이 해설이 내가 강의한 게 그대로 백 퍼센트 반영이 돼 있어요. 자, 이게 왜 이게 중요한가 하면 강의를 막 듣고 복습을 한 다음에 어, 이해가 잘 안 돼서 해설지 읽어보니까 딴 설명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책을 쓴 사람과 강의하는 사람이 달라서 그래요. 연구진들한테 책 쓰게 해놓고 자기는 강의를 하니까 이, 이게 달라져요. 설명 방법이 다르고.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죠. 헷갈리면 틀리지. 그런 일이 절대로 단 한 문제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강의한 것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저도 다 이걸 봤기 때문에 그래요. 달라질 수가 없어요. 그대로 반영해서 해설을 해놓고 그 다음에 중요 기출 어휘를 이렇게 정리를 해놔야 돼요. 기출 어휘 단어를 또 외워야 된다고요. 외우고 그 다음에 저기 어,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넘겨볼게요. 그 다음에 이 강의 노트 있죠. 강의 노트. 강의 노트에도 또 따로 이렇게 데이로 나눠서 day one, day two로 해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걸 미리 외우고 나서 이제 강의 노트는 게 가리고 외우기 좋잖아요. 이거 단어장이니까. 이걸 외우고 나서 강의를 듣고 하면 중복해서 복습할 수 있고 굉장히 효율성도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에 이게 이제 대박이죠. 최종 합격자. 저는 합격 수기가 올라오는 것들이 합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그냥 쓰는 거 아닙니다. 그 학생들이 필기한 노트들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공부하면 합격한다는 거잖아요. 이거 공부하면 한, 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다 그대로 깨끗하게 편집해서 잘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얼마나 많은 인력이 투입됐겠어요. 예? 이 저희는 우리는 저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 회사가 있어서 직원들이 뭐 실력이 장난 아닙니다. 최소한 토익 구백오십 점 이상 넘어야만 이거 손댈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독해에 대해서 이것도 이번에는 진짜 본 적이 없는 책일 거예요. 나도 강의를 이렇게 하면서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기출 여기 문제를 딱 놔뒀죠. 그럼 이걸 내가 강의를 할 거잖아요. 이걸 보고 해석하고 강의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석, 여기에 해설이 돼 있잖아요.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 해설은 내가 설명한 것이 그대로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이번에 대박은 여기 자 보세요. 대략 이거 매력적인 오답 소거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 이게 답이 만약에 뭐 일 번이 답이거든요. 이게 일 번 답이에요. 오늘 내가 강의해보니까 일 번 답인데 그러면 이 번은 왜 답이 아니고 삼 번은 왜 답이 아니고 사 번은 왜 답이 아닌가? 이런 문제는 지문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나를 여기다가 해놨다고요. 이게 대박이잖아요. 아니 이걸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 어떤 실력까지 쌓이나 하면 나중에 해설, 선택지를 보고 웃어요. 아, 요거 갖고 장난쳤구나. 이렇게 해서 실력이 몇 단계 another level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것도 결국은 다 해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뭔가 하면 우리가 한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해석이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단어는 아는데 구문 해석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중요 구문을 분석을 해놨습니다. 어려운 것들을. 물론 내가 설명을 했지만은 그리고 또 이렇게 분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당연히 어휘가 있겠죠. 그럼 막 외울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뭐, 뭐 contribute 하면 기여하다, 이바지하다, 뭐 prosperity 번영 이렇게 막 외웠죠. 그 다음에 딱 내려보세요. 여기 뭐 있나? 여기에. 여기에 prosperity 아까 번영이었는데 아, affluence도 다 같은 뜻이구나. affluence도. 이런 식으로 여기 만약에 뭐 allocate라고 하면 분배하다, 할당하다. 여기 allocate 분배하다 여기 있네. 어, allocate, allocate 분배하다, 배분하다지. 그럼 외웠어. 그러면 밑에 동의어 보면 allocate에서 뭐 assign, assign, allot, apportion, distribute 이거 외우는 거 읽기만 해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책은 이번에 처음으로 개정을 한 거니까 뭐 효율성 극대화에 대해서는 절대 의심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것도 강의 노트 있고요. 당연히 단어를 데이별로 정리가 돼 있고, 그리고 최종 합격생 필기 노트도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거 그냥 외우면 됩니다. 강의 시간에 내가 해준 거니까. 알겠죠? 자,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짜 대박은 이 백지복습이란 거죠. 백지복습이란 게 뭐예요? 그냥 강의할 때는 책에다 뭐 쓰고 뭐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아무것도 안 보고도 생각 다 나나? 이게 장기 기억으로 넘기는 핵심이죠. 인출 효과 만들어내는 거. 그래서 이걸 안 보고 또 해석을 해봐야 되죠. 이중 삼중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이런 기출책이 일반적인 책하고 같습니까? 이런 문제가 일반 기출문제 뭐 하고 같나요? 천 문제, 이천 문제 푸는 것보다 이거 진짜 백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결과가 보장이 되어 있잖아요. 합격이. 근데 이거하고 뭐하고 비교합니까? 비교를 하면 안 되죠. 자, 보세요. 이런 질문도 미친 질문 합니다. 이미 기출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네, 당연히 도움이 되죠. 이미 기출된 걸 풀어봐야죠. 그래야지 어떻게 출제될지를 알고, 그리고 영어라는 거는 출제 방식이 거의 같잖아요. 단어만 살짝 살짝 바뀌고 내용만 살짝 바뀔 뿐이지 해석해내고 중심 내용 찾아내고 논리 전개 찾아서 답 찍는 법 알면 다 답이 나오잖아요. 당연히 풀어봐야 되죠. 자, 보세요. 이 최종 합격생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나. 기출문제 양치기, 양치기 양만 많이 하는 거 그럴 필요 없다고. 한 문제 한 문제 대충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문제가 적으니까 대충 넘어가면 안 되죠. 자세히 설명해주고 한 강의에 몇 문제 나가는 건 중요하지 않았다고요. 그 문제 안에서 어떠한 개념을 복습하는 게 더 중요했다. 이랬으니까 이, 이 학생이 합격한 거죠. 자, 다른 선생님들은 천재, 이런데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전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자, 선지 하나하나 왜 틀린 건지 이걸 내가 설명을 다 했단 말이에요. 다음에 어떤 식으로 변형돼서 나올 건지 이것도 다 알려줬단 말이에요. 하나의 개념이 나오면 그와 관련된 개념을 또 처음부터 싹 다 정리하거든요. 이거 내가 이거 해냈어요. 이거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합격을 할 수밖에 없죠. 자, 많은 기출문제 보는 것보다 한 문제라도 차근차근 똑같고요. 그 다음에 반복해서 복습을 추천, 복습하는 걸 추천하고, 기본서 이거 기출 이백 제라 되는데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백 제였죠. 시험이 다가온 순간같이 놓치지 않고 복습. 이러니까 합격을 했죠. 이 보세요, 합격자들. 진짜 지금 현재, 지금 바로 이 시간 여러분 공단기 들어가서 합격 수기들 보세요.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올라오고 있나. 그런데도 아직 제가 어, <laughs> 저를 아직 몰라보고 안타깝죠. 진짜 안타깝습니다. 자, 이 학생들, 여기는 이 학생은 지금도 생각난다. 노량진에 칠 년 있었대요. 근데 나하고 육 개월 공부해서 합격했거든요. 칠 년 동안 얘를 이렇게만 몸무게가 백사십 킬로그램까지 갔다니까요.
네, 눈물 나더라 진짜 이 학생은. 일단, 일단 다 붙어요. 일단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배신을 안겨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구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강의를 해오면서 줄기차게 해오던 말입니다. 그리고 공단기를 제외하고 제가 어떤 사이트에 어떤 학원에서 두 번째 한 적이 있는데 전부 다 일 등만 했지. 어. 공단기 지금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저를 뭐 처음 보는 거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은 앞으로는 제대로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